딸을 셋이를 한꺼번에 결혼을 시킨 거야. 날 밤을 친정집에서 자게 한 거야. 잠을 자는데 저녁에 엄마가 살짝 큰딸 방 앞에 가니까 웃음소리가 끊이질 않네. 저녁에 깔깔깔깔깔깔깔 웃는 거야. 둘째 딸 옆으로 가니까 아, 아, 하면서 우는 거야. 세 번째 딸 옆에 딱 가니까 조용한 거야. 다음날 아침에 밥을 먹으면서 딸들한테 내가 어제 너희들 방 앞을 지나가는데 첫째야 너는 어째 그렇게 웃었냐. 아버지가 어렸을 때부터 좋은 일을 당하면 웃으라고 했잖아요. 그래서 저녁 때 웃었지요. 둘째 딸, 아니 너는 그렇게 울었냐. 아버지가 아프고 그러면 절대 참지 말고 울어라 했잖아요. 막둥아 너는 말이 없이 죽은 듯이 있었냐. 아버지가요 입에 뭐가 들어갔을 때는 말하지 말라고 했잖아요. 네 가지 혈액형을 가진 네 명이 앉아갖고 밥을 먹고 있었어. 근데 A형이 밥을 먹다 확 나간 거야. 그러니까 O형이 궁금해가지고 쟤가 왜 나가냐? 그러더니 막 따라서 나갔어. B형은 나가든지 말든지 밥 막 먹고 있는데 A형이 숟가락 딱 놓더니 쟤 나 때문에 나갔나 봐. 아, 내가 뭐 잘못한 거 있을까? A병은 수업하다가 오줌이 마렵잖아. 그러면 선생님이 뭘 하든지 말든지 가서 오줌 싸. 그러면 O형이 A병이 오줌 싸러 나가면 궁금해. 야, 너 왜 나가? 그러면 따라 나가. 그럼 B형은 그러든지 말든지 앉아있어. 그러면 A형이 쟤 나하고 앉기 싫어서 나갔나 봐. 할머니 할아버지가 초등학교 동창이어가지고는 그 팔십 도 되고 그러니까 우리 어릴 때 학교 다녔을 때 생각하면서 학교나 저가 갔다 올까 이랬어. 학교를 갔다 오는데 이 차 옆에가 뭔 보따리가 하나 있는 거야. 보면 돈이 하나가 더 들어있는 거 있지. 그래서 할머니가 낑낑대 얼른 차에 실었어. 할아버지가 그거는 경찰서 갖다 줘야지. 아니 이 사람 아무도 안 받는데 갖고 와봤자 누가 알 게 뭐 있어. 할머니가 다락방에다 숨겨놨어. 경찰이 찾아온 거야.
아, 우리나라 씨씨티비 많아.
아, 문을 똑똑 하니까 할머니가 나가서 할머니 그 혹시 저 그 돈 같은 거 주신 것 없어요? 없어요. 할아버지가 옆에 있다가 아이고 있잖아 이 사람아. 저 영감 말을 믿지 말아요. 치매 저 소리 하는 게. 할아버지가 뭐 지나고 우리 너희 갔다 오다가 다락방에 숨겼잖아. 경찰이 상태 안 좋은가 보다고 그냥 가자고 그러고 학교 갔다 온다고 그러니까.
어머.